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공인중개사분들을 위해 준비한 오프라인 실무 강의 십이월 일정을 안내해 드립니다. 지난달에는 대구에 갔었죠? 이번 십이월에는 서울과 부산에서 각각 강의를 진행합니다. 서울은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천호역에서 진행하고요. 부산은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부터 서면역에서 진행해요. 지난달부터 커리큘럼이 바뀌어서 마스터 강의와 디테일 특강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마스터 강의는 하루에 다섯 시간씩 삼 일간 진행되고요. 디테일 특강은 다섯 시간 하루에 끝나는 강의예요. 우리 공인중개사가 현장에서 어떻게 업무를 시작하고 어떤 과정을 통해 어떻게 업무를 마치게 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계약을 위해 활용할 수 있는 중요한 팁들과 잘 몰라서 중개사고에 휘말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철저하게 현장에서 꼭 필요한 실무 위주의 내용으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중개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시행착오에 걸리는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요. 중개업을 어느 정도 해오셨지만 원하는 만큼의 매출이 안 나오시는 분은 어느 부분이 어떻게 잘못되어 있는지, 어떤 중요한 팁들을 놓치고 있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팁과 문제점을 되짚어보는 계기가 되실 거예요. 동시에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중개사고 유형들과 간단히 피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배우게 됩니다. 고정 댓글에 안내 페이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커리큘럼과 강의 일정 확인해 보시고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강의를 시작한 지 몇 개월 만에 수강생분들이 백 분을 훌쩍 넘었어요. 특히 마스터 강의는요, 수강하신 분들이 단톡방을 통해서 정보도 공유하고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질문을 통해서 서로 해답도 얻고 저와 함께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든든하죠? 강의를 온라인에서 다시 볼 수 있도록 그 부분도 준비하고 있어요. 디테일 강의는요, 업무용 부동산을 중개하기 위해서 조금 더 깊은 내용을 살펴보고요. 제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우리 공인중개사 분들의 필수 서식 일곱 가지를 파일로 함께 드립니다. 각각의 교재 또한 꼼꼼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강의를 듣고 교재를 활용하시면 실무에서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번 십이월 강의 함께 하시는 분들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 커리큘럼과 일정 잘 확인하시고 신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